열심히 타야 돼. 오늘 퍼지지 말고.
내가 모르는 코스를 갈 거예요. 분명히 좋은 곳 데려다 준다고 했는데 아, 오늘 영상 못 찍어. 물 마실 시간 해줘야지. 야 하고 그냥 다시 돌아가자. 야, 나 힘들어 이제. 아, 집에 가고 싶어.
아, 누나 좀 더.
힘들어. 지금은 7시도 안 됐다.
우리는 판암역으로 갈 거예요. 오늘은 지하철로 점프할 거예요. 안녕. 여기는 지하철역입니다. 동생 한 명하고 같이 가는데 서울에서 내려왔어요. 그래갖고 열심히 타야 돼. 오늘 퍼지지 말고. 대전에는 지하철이 1호선밖에 없어요. 반석에서 판암까지. 생각보다 배차 시간도 길어서 좀 기다려야 돼요.
오늘은 홍군과 타는 라이딩. 맨날 아는 코스만 타다가 모르는 코스 타니까 되게 궁금하다. 일단 한번 가볼게요. 야, 야, 씨.
와, 공기 대박 누나. 공기 봐봐.
아,
서울에서 이런 공기 맡기 힘들어 누나.
3km밖에 안 왔는데.
힘들지?
내리막길 없냐? 아, 힘들어. 아, 여기 성산교차로잖아. 여기가 제일 좋지, 시원해서. 아, 점프하면 이렇게 와야 되는군. 어이, 점점 속력이 빨라지는 것 같다. 아, 씨. 아, 힘들어, 씨. 무슨 훈련시키러 왔나봐. 아, 씨. 분명히 좋은 곳 데려다 준다고 했는데, 아, 오늘 영상 못 찍어. 찍을 정신이 없어. 아, 14km밖에 안 왔어. 물 마실 시간 해줘야지. 사진인 줄 알았어. 안녕. <laughs> 여기는 해남대교입니다. 나는 벌써 침대 되지겠는데 진짜. 21km 탔어, 20. 아씨, 야. 야 하고 그냥 다시 돌아가자. 이쪽으로 해서 옥천으로 넘어가는 거야? 아, 수리티제?
어, 넘어갈 수 있어 바로.
수리티제 많이 가봤지.
아, 그럼 스위치 갈래?
아니야, 괜찮지.
오케이. 괜찮지?
<laughs> 아, 아직 탈만해.
아. 우회전이야 누나.
아,
여기 직진 가면 엄청 빨리 끝나는데 우리는 내 어필을 가야지.
그래? 직진?
우회전, 씨, 우회전.
대청댐 맞아? 코스 죽입니다. 아, 최고. 역시 대전 사람. <laughs> 날씨도 시원하네. 시발령 안 넘고 영치지 안 넘어서 좋다. 어필이니 이거? <laughs> 오늘 재밌네. 야, 나 힘들어 이제. <laughs> 그만해. 오케이, 시작. 저기가 꼭대기야, 저기.
아, 맞아. 저기가 꼭대기야.
아, 와, 시원해. 아, 여기가 이제 main uphill 나오는데.
1.7에 8%.
예? 8%요? 씨. 저게 뭐야? 아, 여기가 비포장이었다고?
딱 저기서 포장을 끊어.
자, 정상에서 만날게요. uphill이 좀 이상한 것 같아. 저 뭐냐?
좋아한다, 좋아한다.
저기만 넘으면 돼? 아, 다 왔어?
전 솔직하게 말해드립니다. 멀었어요. 선생님이 너무 느려요. 아, 빨리 끝내고 싶으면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선생님.
여기야?
아, 정상이야.
진짜?
뻥이야. 어, 끝났어.
아니, 뭐 이상한데? 아, 힘들어. 아, 집에 가고 싶어.
아, 누나 좀 더.
가자.
오, 괜찮지, 코스.
여기 와본 것 같은데 아닌가?
누나 여기 와볼 리가 없지.
여기는 어딥니까?
여기가 이제 은을리로 넘어가는 언덕이죠. 구름재라고도 해요.
우와, 멋있다. 아, 오늘 좋은 코스를 소개해준 홍군님께 감사합니다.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좋은 것 같아. <laughs> 나에게 <laughs> 이런 거란 뭔지 모르겠지만 아주 좋아 보입니다.
CLX. 아, 군요.
바꾸자. <laughs> 아, 완전 이뻐, 자전거. Let's go. 아, 시원해. 그때 사전 답사한다고 왔는데 여기가 거기야? <laughs> 뭐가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찍을게.
여기가 거기야.
아, 도로가 뚫리니까 너무 좋다. 비포장일 때 생각납니다.
구름달 투어 때 오셨다면서요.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이제야 기억나신 건가요?
<laughs> 네, 이제야 기억이 나요. <laughs>
아, 그 영월에 김삿갓제라고 있어요.
아, 네, 가봤. 고치령?
오! 오!
마구령?
마구려.
<laughs> 가봤지.
가봤어?
백두대간 아니야?
맞아요.
진짜 좋다. 아, 이제부터 내리막이야? 어디서부터? 이제 시작이야.
골뱅이가 이제 이제 uphill이 없는 코스입니다. 이제 평지야, 평지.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갑시다. 지금 53km 왔어요. 많이 왔다. 전망 좋은 카페다. 아, 오늘 강원도 투어 정말 좋네요. 산세도 높고.
view는 강원도였어요?
<laughs> 여기 소양강댐인가요?
맞아요. 춘천 왔네요, 춘천.
아.
춘천 왔어요.
여기서 보급을 하나 하고 자몽에이드 하나 먹고 20km 남았대요. 날씨는 이 정도면은 타기 좋은 날씨고 오늘 그렇게 덥지 않아갖고
진짜 빨리 탔죠? 바람도 좋았고.
근데 홍군이 호리호리 해갖고 허리가 바람이 잘 안 맞. <laughs> 화이팅 해봅시다. 화이팅.
열심히 쉬었으니까 다시 또 출발해봅시다. 아, 와, 내가 옥천. 아, 힘들어. 오, 예.
아. 와, 기온 29.5.
기온은 그냥 내 체력이 확 그냥 죽은 것 같은데.
이제 곤룡터널로 갑니다. 이거 넘으면은 대전이 나오는데 마지막 uphill 500m.
오케이. 야, 짧아, 여기 1km 안 되잖아.
드디어 대전에 도착. 76km. 지금은 12시. 아, 먹자 먹자. 탕수육도 먹을까?
어, 혹시?
그래.
아, 에어드랍.
오늘 진짜 많이 탔다.
이거야? BL1에 누나 이거?
응.
맞아? 떠?
응.
자전거 도로야. 저기요. 지하철 복귀 안 해요? 아, 빵꾸 안 나나? 빵꾸 날 때가 됐는데. 덕분에 짜장면 먹고 자전거 도로 복귀를 하게 됐습니다. 잘 가세요.
다음에 봐.
서울 사람 잘 가세요. <laughs> 안녕.
빨리 가, 조심히 가.
잘 탔어. 와, 오늘 한 90km 타는 것 같아. 잠시 쉴까? 아, 비가 올라나? 왜 이렇게 흐려? 아, 힘들어.
여기는 집 근처예요. 이제 거의 다 왔는데 89km가 됐고 <laughs> 너무 힘들어. 오늘 코스가 아주 기가 막혔고요. 다음 라이딩 때 만날게요. 안녕! 안녕!